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간다, 오징어의 춤. 나 이거 기획하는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. 소년이야 이거 빼박이. 유식이 공격이 안 맞는다고. 소년 보고 이거 잡아보라고 하고 싶다. 아, 야, 어찌 이거를 해야 합니까? 아, 이거 좀 느렸다.
頼ってはいけません。
아, 야, 개 아깝다. 잡는 건데. 여러분, 필중이 중요한 이유가 이겁니다. 이래서 필중이 야간전에서 <laughs> 오징어 상대로 사귄 거예요. 갑바 프로 이 오징어야.
私たちの勝利のために消えなさい。
유식 알지? 오케이, 한 발, 한 발, 한 발만 더. 욕심내서 한 발만 더. 안 됐네. 그래도 괜찮아요. 이 정도면 한 발만 맞추면 돼요. 저 딜타임 때 한 발만. <laughs> 포도샷도 그거 있으니까.
この誰にも負けません。
아, 이거 좀 늦었다. 포도샷 바뀌고. 아, 그래도 괜찮아. 아까보다는 막바지에 1800 한번 들어갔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 쌤쌤이야. 유시가 딜타임 때 무조건 한 발 넣어야 돼. 우리 애들이 못 버텨. 유시가 믿는다. 이 오징어가 아주 미끄당한 녀석이라 뒤지게 안 맞아요.
自分な りの仮面をつけましょう。
아, 야, 이걸 위에 올라와서 때린다고? 양아치세요?
調子に乗る。
와, 오징어 명중률 보소. 가드 풀어라, 오징어. 아니, 우중어야. 넌 이제 별명 우중어다. 오징어 니은 니은 우중어. 아, 스테치킨 죽어요. 지금이다.
誰にも負けません。
와, <laughs> 스테 죽었어. 아, 두 번만 버티면 되는데. 매우 안 입고 온대. 아니, 진짜 극한 컨트롤이여. 응? 이거 bullet 이거 해놓고 뭐하는 짓거리여. <laughs> 풀리자마자 쏘고.
誰にも負けません。
체력 그래도 깔만큼 깠네. 아, 유식이 한 발 먹었어. 아, 안돼. 우리 유식이한테 맞췄어. 나쁜 새끼. 그나마 5발 중에 한 발 맞출 확률을 없앴어.
たまには、も仕方ない。
야, 빨리 들어와라. 너 아무튼 오징어 뒤졌다. 내가 너 곱게 안 보낸다. 저거 포도를 최대한 안 맞게 한 상태에서.
私たちの勝利のために消えな敗北からの巻き返し。
오케이.
さすが指揮官です。
아, 오징어! 개 나쁜 새끼. 우중 튼튼.